네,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 분 일 초를 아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며 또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은혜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그들의 사역을 통하여 수많은 심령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또 이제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여행 중인 권사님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가고 오는 모든 길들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이십육 장 부르겠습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삼백이십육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어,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 위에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주님의 주신 능력 날 도와주시니 내 본분 다하여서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내 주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예, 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십일 절 십이 절 읽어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어, 일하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주는 어, 이제 더 많이 힘쓰라 하는 그 세 번째 덕목이 바로 근면하라 열심히 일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십일 절 보시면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님이 곧 재림하신다는 이 지나친 기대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시한부 종말론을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먼저 그들을 종용하게 하라, 떠들지 말고 조용히 지내게 하라 라고 권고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냥 있지 못했기 때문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또 저희가 게으름을 익혀 집집에 돌아다니며 게으를 뿐 아니라 망령된 편론을 하며 이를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이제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생각하고 흥분하고 이 종말론, 종말적으로 살았고 그냥 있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왜 일해야 되는지 이 두 가지 이유를 여기서 말합니다. 첫째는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기 위해서 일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마지막 부분에 또한 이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누구에게도 구걸하지 않게 하라. 또 남에게 부담을 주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런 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일하지 않고 그저 주님이 오신다는 기대감으로 살았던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규모 없이 행하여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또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는 그들을 향해서 일하기 싫어하거든 예, 먹지도 말게 하라. 그렇게까지 예, 강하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왜 우리가 일해야 되는가? 바로 이것은 남에게 구걸하지 않기 위함이며 또 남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일반 세상에서는 일하는 것보다 놀고 먹는 것들을 좋아하죠. 그래서 주인이 보면 일하다가도 주인이 보지 않으면 시간을 때우기만 합니다. 또 사람이 볼 때는 성실하게 하다가도 보지 않으면 적당히 하는 것이 오늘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국가 부도를 맞는 나라들이 여럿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이제 선거를 하면서 무료 복지 공약을 내세우고 또 보편적 복지를 주장하고 돈을 마구잡이로 막 퍼주다 보니까 국가 부도 사태가 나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일하기 싫어하고 여러분, 오늘날 발생하는 이런 국가 부도 사태는 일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공짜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일할 수 있는데도 일하지 않고 이 사람들을 국가에서 지원하다 보니까 이렇게 참 국가 부도 사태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노동을 매우 신성시하죠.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그저 놀고 먹게 하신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는 임무를 주셨어요. 이미 죄가 들어오기 전부터 노동이 있었습니다. 노동의 소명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는 문화적 명령, 이 cultural mandate라고 말하는데, 노동은 원래 신성한 것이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은 다음에는 노동이 고통이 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노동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동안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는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말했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가 정착된 모든 나라에서는 직업 소명론이 꼽히게 됩니다. 이 직업 소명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런 직업 윤리의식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목사나 선교사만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거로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직업이, 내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에 의한 것임을 주창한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가 정착한 곳에서는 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소명, 직업 소명의식을 가지고 일하기 때문에 산업 전반이 발전하고 부유한 나라가 되는 것이죠. 중세 유럽의 어느 부잣집 정원에서 일하는 소년이 있었는데, 그 소년은 미술에 뛰어난 재능이 있었지만 가난해서 원하는 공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부잣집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을 했는데, 그런데 이 소년은 그 정원을 마치 작품인 양 온 힘을 다해서 가꾸었습니다. 하루는 주인이 물었습니다. 너는 더 열심히 이 정원을 가꾼다고 해서 내가 돈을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정성껏 정원을 가꾸느냐 물었습니다. 그때 소년은 대답하기를, 예, 저는 일할 때 월급이 많고 적으면 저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만 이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이 마냥 즐겁고 기뻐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주인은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소년의 순수한 열정에 감동했고, 그리고 그 주인의 후원으로 이 소년은 미술 공부를 하게 되고 자신의 재능을 꽃피우게 되었는데, 이 소년이 바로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미술가 또 조각가인 미켈란젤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미켈란젤로와 같은 이런 직업 소명의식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일하지 못하는, 일할 수 없는 사람을 돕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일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노령층이라든지 혹은 미성년자들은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중에서도 일할 수 없는 이들이 많이 있죠. 바로 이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는 일해야 됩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팔 절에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해야 되는 이유는 일할 수 없는 사람들이 기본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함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세금을 정확히 납부하는 일이죠. 정직하게 세금을 납부하는 것은 나의 의무임과 동시에 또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발적인 기부를 통해서 남을 돕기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기부 문화에 큰 획을 그은 사람이 바로 앤드류 카네기라는 이 카네기입니다. 이 카네기는 어린 시절 아주 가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막대한 이 강철로 인해서 막대한 부를 이루었죠. 그래서 이 기부를 통해서 사회적인 명예와 존경까지 얻게 되었는데, 그는 기부할 때 자신의 그 확고한 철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 기부를 받는 대상이 자립할 수 있도록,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일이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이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라 그랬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는 삼십삼 절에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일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내가 여유 자금이 준비되었으니 여생을 편안히 살겠다 이런 생각만이 아니라 비록 내가 돈, 돈을 버는 일은 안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도, 노동을 즐겨야 되겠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가 노동을 즐겨야 되겠어요. 더 나아가서 나만 편안히 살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주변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노동의 즐거움을 맛보게 하시고 또 일하면서 살도록 하셨는데 죄지은 인간은 노동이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실 때 진정 노동도 다시 즐거운 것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기 위해서 일하게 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일하는, 일하게 하시고 소명감을 가지고 일하는 우리 모두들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